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씨에프디란 무엇인가 좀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요즘 주가조작 사태와 관련해서 이 씨에프디란 용어가 뉴스에서 자주 나옵니다. 보시면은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차익만 거래하는 장외 파생상품을 씨에프디라고 합니다. 그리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차액 결제 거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뭐 정의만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시죠? 그래서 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저 같은 좀 보수적이고 어, 이런 레버리지를 좀 좋아하지 않는 투자자들은 보통 주식을 살 때 현금으로 삽니다. 어, 자, 삼성전자 차트입니다. 삼성전자를 이쯤에서 샀다고 해볼게요. 이때가 오만 원이었어요. 자, 오만 원에 현금 다 주고 사가지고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육만 원이 됐네요. 전 이때 팔기로 결심합니다. 오만 원에 사서 육만 원에 팔았어요. 이때 차익은 얼마일까요? 일만 원이겠죠? 저는 오만 원에 삼성전자를 사서 육만 원에 팔아서 만 원의 차익을 얻었습니다. 수익률로 치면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죠. 뭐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네요. 자, 방금 설명드린 부분은 보통 일반 투자자들이 현금을 가지고 주식을 사는 경우입니다. 근데 이 씨에프디라는 상품은 이 삼성전자를 사는데 오만 원이 다 필요가 없어요. 여기서 초기 증거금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. 처음에 내는 어, 보증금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거를 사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오만 원에 사십 퍼센트면 이만 원이죠. 저는 이만 원 들고 증권사에 가서 돈을 맡기면서 삼성전자 한 주 사주십시오 부탁합니다. 그럼 증권사에서 사줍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원을 가지고 오만 원 삼성전자를 한 주를 샀고요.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서 육만 원 됐을 때 팔기로 결정합니다. 이때 팔면은 차익은 얼마일까요? 똑같이 일만 원이죠. 오만 원에 사서 육만 원에 팔았으니까요. 그런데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요?
오만 원 투자해서 만 원을 벌었고요. CFD 상품을 통해서 저는 이만 원을 투자해서 만 원을 벌었습니다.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었죠. 정리하면은 씨에프디는 굉장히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상품입니다. 그만큼 위험도 있죠. 만약에 삼성전자가 오만 원일 때 사서 사만 원일 때 판다면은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. 말 그대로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. 뭐 레버리지 투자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만 좀 차이가 있는 점이 있죠. 처음에 말씀드린 이 주식 보유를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씨에프디를 통해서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은 그 주식 기초자산은 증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. 제게 아니고요. 증권사에서 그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씨에프디가 주가조작 사태의 뭐 원인이다, 뭐 근원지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, 어떤 세력이 주식을 많이 매수를 하면은 기록에 남겠죠. 그런데 이거는 증권사에서 주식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투자자가 노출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씨에프디가 주가 조작과 연관이 많은 것 같다라고 이제 보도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.